음. 자, 이천이십 학년도 십일월 자, 고일 학평 십육 번 문제였고요. 자, 양수 A, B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둘 다 풀풀. 자, 여기다 써놓고. 자, 좌표평면 위에 P, A, B를 지나고 오피의 수직인 Y, 직선이 Y축과 만난 점을 Q라고 한대요. 자, 그 다음에 R은 이렇게 줬고, 그 다음에 오큐알 넓이의 최소를 구하라. 자, 그러면 일단은 좌표평면부터 한번 그려봅시다. 자, X축, Y축 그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A, B를 그려, 아이고, A, B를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고 두자? P라고 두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오피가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럼 이거의 수직. 자, 수직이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져가도 되겠습니까? 이런 느낌으로 해서 요게 이렇게 싹 지나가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좀 약간 스케일 크게 그렸는데, 자, 요거는 조금만 아래로 내려봅시다. 자, 이렇게 내렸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친구 이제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그러면 지금 이 친구의 기울기는 이제 B 증가할 때 A 증가하니까 B분의 A겠으면, 그러면 이 친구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겠죠. 그래야 곱해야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얘가 구십 도여야 되니까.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직선식 많이 세웠었지. X 빼기 A 더하기 B. 그래서 Y는 이렇게 해서 많이 썼었죠. 그죠? 우리가 직선 단원에서 많이 했었잖아요.
직선 설명할
음. 맞아요. 아, 야, 아, B분의 A를 선생님이 말은 B분의 A라고 반대로 썼군요. 자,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죄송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요 친구가 얼마니까 A분의 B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B분의 A 해가지고 싹싹 지워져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B분의 A 되겠고, 그 다음에 A, B 지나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아까 Y 절편이 얼마 나온다고 했지? A 제곱 더하기 B, B? 자, 어, B제곱. 음. 자, 그럼 보세요. 일단 이 친구는 지금 선생님이 왜 이렇게 쓰고 왜 뒤에 이렇게 썼는지 이거 이해되죠? 직선식 우리가 쓰는 거 많이 해봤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b분의 ax에다가 더하기 b분의 a제곱 더하기 b, 그러니까 그냥 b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되세요? 그러면 여기는 요 절편은 영, b분의 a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음. 그러니까 뭐, 어, 그쵸. 아마 이게 y는 아까 보니까 마이너스 b분의 a에 x 더하기 물음표 이거 했을 때,
잘못 쓰 A를 제곱하고 제곱했었지.
아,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게 a, b를 지난다라고 이렇게 자꾸 넣게 되면 그러면 또 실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선생님처럼 이렇게 우리가 원래 이거 배웠잖아요, 교과서에서. 그래서 배운 대로 항상 체크해 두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y절편 생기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지금 마이너스 a분의 일, 영. 그쵸? 자, 그러면은 어, y축과 만난 점, 요 점이 지금 Q겠고 그 다음에 R은 마이너스 a분의 일, 영이니까 그러면 여기 잡, 잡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a분의 일, 영 이렇게 되니까 요렇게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괜찮죠? 그래서 요 친구가 오큐알의 어떤 모양이겠고, 그럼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a분의 일이겠죠. 음, 마이너스 a분의 일 하면 안 되겠지? 그럼 a분의 일 곱하기 자, b분의 a제곱 더하기 b 맞죠? 곱하기 이분의 일. 이것의 지금 무슨 값? 최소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곱하게 되면 b분의 a만 남고 그 다음에 뒤에 거 곱하게 되면 a분의 b니까 딱 맞겠네요. 그러면 산술기하 이번 크거나, 크거나 같다 이 루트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만큼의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음.
이가 된다. 그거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넓이의 최소는 얼마다? 일이다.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음.